아니, 이유리 눈이 죽어있는데? 얘 흑막 아니야? 아니, 지금 당장이라도 마법 제대로 안 쓰면 죽여버릴 것 같은 눈빛인데? 준영아, 내가 너 마법 존나 못 쓰니까 나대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아! 이럴 것 같은데?
인트로 만들기 귀찮다.
뭐야? 좀비고등학교 뭐야? 좀비고등학교인데? 헉, 헉, 헉. 남동진 어딨어? 아니, 남동진 어딨냐고! 당장 날 구하러 와줘, 남동진! 정동석! 어, 정예슬! 이유리! 날 구해줘! 책 한 권이 빙글나고 있다. 책 형태의 조명이라도 만들어 놓은 듯 스스로 빛을 내고 있는 책이다. 아니, 이건 초전도체 책? 빛나는 책에 손을 대는 순간 알 수 없는 빛이 시야에 가득 차올랐다. 어! 눈뽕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드디어 잊지 말아요. 뭘 잊지 마! 반드시 구해주세요. 뭐야? 오, 저거 다 스프라이트 재탕 아니냐? 저 뒤에 배경은 엘프고 저 과거들은 학교생활. 어? 오, 뭐야? 일러스트 뭐야? 와, 여기 누군가가 있었어. 어쩐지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 입학식 구경 왔다가 길이라도 잃은 거야? 서두르지 않으면 곧... 곧 뭐?
내가 찾아야 돼. 내가 찾아야, 내가 찾아야 돼. 잊어서는 안 되는, 반드시 해야 할 일. 그, 그것이 찾아야 돼. 찾아야, 찾아라, 찾아서 구해라, 찾아서, 찾아, 찾아, 찾아.
괜찮아? 너 안색이, 어?
이렇게 김두한 아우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 여긴 어디지? 아, 일어났구나. 어디 불편한 곳은 없나요? 안심하세요. 여기는 마법학교 루나리아. 저는 교장 백설현이랍니다. 당신의 이름은? 제 이름은 끼정입니다. 반가워요, 끼정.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나요? 아니, 제가 글쎄 좀비가 나오는 고등학교에서 열심히 도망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로 끌려왔다니까요?
개소리야!
이런 원인 불명의 차원 이동 현상에 당신이 휘말린 모양이에요. 돌아갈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 문제는 다른 세계에서 온 당신의 정신이 이 세계의 마력과 어울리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 지금 실시간으로 코쿠다스 되고 있는 중인 거야? 임시로 마력을 통제하는 보호 마법을 걸어두었지만 아직 불완전한 상태예요. 스스로 마력을 통제하지 못하면 또 환청이 들리거나 정신을 잃게 될 거예요. 그럼 어떡하죠? 한 가지 방법이라면 있어요. 바로 끼정, 당신이 마법사가 되는 거예요. 저 구서클 마법사 될 수 있는 거예요? 구서클 마법! 마법을 배우면 자연이 마력을 통제할 수 있게 될 거란 말씀이군요. 맞아요. 이런 운명적인 만남이 또 있을까요? 운명적인 거 맞아? 원래 세계로 돌아올 때까지 마법사로서 살아남도록 해요. 유리 학생, 끼정 학생을 데리고 입학식에 참여해 주시겠어요? 네, 선생님. 그럼 모두들 연회장에서 봐요. 아니, 입학식을 연회장에서 해요? 겁나 특이한 학교네. 퀘스트 루나디아 입학식이 추가되었습니다. 오, 이, 와, 뭐야? 와, 뭐임? 인터페이스 왜 이래? 와, 진짜 미쳤는데? 어썸피스! 너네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 너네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서 대체 왜, 대체 왜 그랬던 거야, 어썸피스? 교장 선생님께서 조치를 취해주셨으니 당분간은 괜찮을 거예요. 기정! 같이 입학식장으로 가자. 술 마시는 애 있어요. 입학식 초반부터. 입학식 처음부터 술 마시고 있는 새끼 있어요, 저기. 검거해주세요. 모두 반가워요. 저는 루나디아의 교장 백설현 쿤. 여러분은 앞으로 루나디아에 다니면서 여러분도 몰랐던 자신을 만나게 될 거예요. 마음이 출렁하는 element, 새로운 마법, 함께 주문을 외워줄 친구들, 그리고 항상 길을 잃지 않도록 언제나 곁에서 도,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선생님들이십니다. 우! 다들 하나같이 모자 그지 같네요. 다들 이미 기숙사에서 만나 얼굴을 익혔겠지만 오늘 처음으로 등장한 새로운 친구도 있답니다. 아, 설마 나 부르는 거 아니겠지? 쟨가? 처음 보는데? 아니, 아직 안 불렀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쟤네. 아, 내 꼬라지가 혼자 이러니까. 아, 그럴만하네. 지금 나 혼자 모자 안 쓰고 있어가지고. 아, 우리 교복이 아닌 것 같은데 누구지? 아니, 교복이 아니잖아. 아니, 이게 교복으로 보여? 뭐 토끼나라 교복이야 이거? 자, 그럼 입학식을 마무리할까요? 이제 자러 가야죠. 내일부터는 자유롭고 조금은 신나는 그런 학교생활이 되길 바랄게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 항상 옆에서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뭐야 얘네. 뭐, 뭘 봐? 재수없게 꼬라보고 가네 저것들. 어? 현피 떠? 어? 안 되겠구만. 입학식 첫날부터 힘자랑은 안 하려고 했는데. 아이씨. 와.
오, 저기 상자 두 개 되게 탐스러워 보이는데요? 어머나, 재밌는 손님이 왔네? 흠, 학생에게는 어떤 교복이 어울릴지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볼까? 네? 제 목소리를, 네? 끼정은 새로운 세계에도 금방 새 적응하니까 물 마법의 재능이 있을 것 같아. 그거 지금 못 배우잖아. 아니, 그만큼 겁이 없다는 건 번개학파의 면모일까? 쉿. 흠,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딜까? 네 마음이 향하는 곳은? 흠? 야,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인걸? 정말 어머 싫어. 그래, 네가 누구인지 확실해지기 전까진 그 모습 그대로 있는 게 좋겠구나. 아니 뭔데요? 아니 진로 진로 설정은 해주셔야지. 지금의 그 모습이야말로 너를 잃지 않을 유일한 증거일 테니까 말이야. 이거 약간 떡밥이 있나 본데? 기정은 어떤 교복을 입게 될지 궁금하긴 했지만 지금 모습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은근 연맥 읽는 거 아니냐 이거 지금? 지금 이 꼬라지가 마음에 들어? 야, 저, 저 상자 좀, 상자 좀 먹고 가면 안 되니? 유리야, 저, 저, 저 상자 하나만 좀 먹고 가면 안 되니? 무슨 일이지? 설마 또 지팡이를 잃어버린 신입생인가? 지팡이를 사러 온 신입생 친구예요. 입학식 당일까지 지팡이도 준비하지 않았다니! 너는 공부를 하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는 거야? 하하, 정신없지? 요즘 들어 학생들이 지팡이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분실까지 한다고 화가 많이 나셨나봐. 이제 학교로 돌아가야, 돌아가자. 어? 파이어맨이다. 안 보여 선생님. 오늘도 별 구경 나오셨어요? 별 구경하는 치유 마법사 연선생님을 보러 왔습니다. 네 시간 있어요.
없어요.
신입생 루나리의 마법 수업은 처음이지? 지금부터 네가 마법을 배울 것은 심상세계 라고 한다. 정확하게는 화염마법 선생님의 심상세계에서 화염마법을 배우는 거지. 심상세계는 말 그대로 마음속의 세계란 뜻이야. 누구나 갖고 있지만 쉽게 달 수는 없는 것. 선생님처럼 돼야 원하는 대로 달 수 있게 되지. 자, 내 심상세계는 화염의 본질을 깨칠 수 있도록 구성해놨으니까 일단 부딪혀봐! 어우, 거침없이 도전 자세 아주 마음에 들어. 심상세계는 꿈과 다르니까. 그리고 내가 구현한 화염마법은 굉장히 뜨겁고 아플 수 있다는 거 말했던가? 안 했어! 화염! 화염 속성 마법 fireball을 배웠다. 아, 이걸로 이제 다 녹을 수 있는 건가 봐요. 다 뒤졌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희망이에요. 그 사실을 의심하지 마세요.
당신 자신을 잃지 마요. 자신을 잃지 마세요. 당신은 가짜가 아니에요. 가짜가 아니에요? 내가 약간 복사된 존재인 건가? 뭐야 여기? 이 뭐죠? 아, 여기가 내 심상세계인가 보다. 아니 제 심상세계에는 뭐 불 같은 거 안 나옵니까? 드디어 내 목소리가 온전히 닿을 수 있게 됐네요. 넌 뭔데? 앞으로 당신이 도와주고 당신을 도와줄 수많은 사람들처럼 나 또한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거예요. 아직은 자세히 설명할 수 없다는 걸 이해해주세요. 아 이거 알았다. 이거 이거 그거임 이거. 이거 지팡이임 이거. 지팡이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 낯선 세계에서 많이 불안하고 무섭겠지만 자신을 믿고 더 강해지세요. 그리고 충분히 강해졌을 때 부디 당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아이 너 누구냐고. 왜 동문서답을 해. 뭐야 얘는. 어, 곽준영이다. 야! 니가 걔 맞지? 엄청 멀리서 왔다네. 흠, 근데 뭐 그렇게 크게 달라 보이진 않는데? 난 곽준영이야. 학교 구경은 좀 했어? 아, 물론이지. 뭐야?
네가 가야만 해. 내가 찾아야.
그럼 좀 찾으러 가라야. 왜 나한테 그래? 뭐야? 뭐야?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열리라 참깨! 오, 진짜 들어갔어. 뭐야? 어, 뭐야? 진짜 열려라 참깨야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뭐야? 어서오세요. 한 잔의 운명과 한 모금의 기회를 선사하는 포션 카페 파도의 왈츠예요. 여기 포션이 기가 막히거든. 끼정, 넌 무슨 포션을 제일 좋아해? 아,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 까먹고 싶다. 화염법 선생님이 끼정을 불러오라고 해서 왔던 건데. 곽준영! 가장 빠른 신입생이라고 해서 부탁했더니 이렇게 내 기대를 무참히 짓밟고 신입을 내팽개치고 이 나를 배신했겠다. 이 끼정 살려줘. 어, 끼정 마침 잘 왔다. 너의 재능을 보고 기쁜 <laughs> 어우 씨, 어우 아까 곽준영, 아우 씨, 어우 곽준영 진짜, 아 화내느라 기침 걸렸잖아. 어. <coughs> 너의 재능을 보고 깊은 감명을 받은 나머지 잠도 못 자고 심혈을 기울여 네 수준에 맞는 실험, 아니 수업을 준비했지. 끼정이 내 화염의 지옥, 아니 수업을 클리어한다면 곽준영의 처벌은 없던 걸로 해주마. 그렇게 말하니까 더 하기 싫어졌는데? 오케이. 뭐야 쟤는?
양궁군이다. 너희 신입생들이지? 물어볼 게 있다. 넌 누군데? 너, 너, 너라니! 난 너희들 선배 이름은 양양궁! 아하! 안녕하세요 선생님. <clears throat> 내가 뭘 조사하고 있었거든. 너희 말이야. 너희가 너희가 지팡이 도둑이지? 지팡이 도둑? 지팡이를 훔쳐서 뭐하게? 그, 그건 네 녀석이 알고 있겠지. 자, 내 눈을 똑바로 보고 대답해봐. 최근에 연달아 발생한 지팡이 분실 사건, 아니 도난 사건! 니, 네 녀석 다 소행이지? 뭔 개소리지? 양양궁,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신입생들 괴롭히고 있나? 말도 안 되는 소리라니 건강이. 이건 범인의 잡을 유도하는 검증된 압박수사법이라고. 순진한 신입생들을 네 허황된 형사놀이에 끌어들인 건 선배로서 두고 볼 수 없다. 놀이라니. 나, 나야말로 선배로서 신입생들을 지켜주려는 거거든? 저기 두 사람 다 꼰대 같으니까 제발 다 아가리 해주세요. 뭐야? 이 뭐임? 포션이 옴... 뭐야 이거? 메신저 피시? 뭐 이딴 게 있어? 메신저 피시도 몰라? 메, 메신저 피시라는 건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신비한 마법 생물이야. 유리병에 편지를... 아, 예, 예, 예. 어, 어, 예, 예, 알았어요. 기정, 학교 생활에는 잘 적응하고 있나요? 벌써 화염마법을 배웠다면서요? 스고이 재능 되었어요. 지금 소개하는 마법사도 학생 시절부터 굉장한 재능을 발휘한 마법사랍니다. 엄청난 예언의 재능으로 쉴 새 없이 예언을 쏟아내는 예언 마법사죠. 기정에게 이런 일에 대해서 단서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선물 하나를 보낼게요. 어, 벚꽃, 비꽃이구나. 비꽃나무 지팡이. 아니 근데 지금 양양궁이 지팡이를 도둑 맞은 거잖아요. 근데 딱 타이밍 맞춰서 교장 선생님이 선물을 보냈다? 그것도 지팡이로? 이거 지팡이도 이거 훔쳐온 거 아니야? 이거 양양궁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백설현 범인이네 이거!